지금 순간 런웨이로 변신되고 있는 이곳 CGV입니다. 네, 멋지죠? 예. 정면. 지금 이 암영화 검은 사제들 또 일단 검은 의상을 입고 오셨고요. 거기에 포인트로 진주 목걸이를 <laughs> 정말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진주 목걸이입니다. 특별한 날 우리 어머님들이 하시는
굉장히 훌륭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대본을 보는 분석력 전체를 이렇게 보는 분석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분석력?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되게 명민해요. 굉장히 똑똑하고.
찬사죠, 찬사.
아니 그러니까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예?
분명히 단점이 있을 텐데요. 아직 못 찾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단점이 분명히 있을 텐데 아, 소고기를 안 좋아해요.
아, 소고기란 점이.
돼지고기만 좋아해. 그러니까 얼마나 또 이뻐해요.
<laughs>
<laughs> 야, 고기 사줄게. 그래 소고기 안 먹는데. <laughs> 어? 돼지고기 좋아하지.
아, 그것도 장점인가요, 그럼?
그러니까요.
예.
<laughs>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 그런 분석이나 이런 것들, 캐릭터에 대한 것들을 딱 보는데 아, 굉장히 명민한 친구구나, 똑똑한 친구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죠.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예.
그래서 그렇게 딱 해가지고 자기 캐릭터를 딱 정확하게 해가지고 오면 저도 그 상대 역할이니까 같이 연기할 때 편해요.
그렇죠.
재밌어요.
준비를 다 해오니까.
네, 그래서 같이 하면서 그런 어떤 에너지가 서로 서로 받는 거니까 그 폭이 제가 생각했던 에너지보다 더 큰 에너지를 저도 모르게 가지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즐거운 거예요, 현장이. 네. 걔 아들은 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그 황정민에게 강동원은 에너지를 주는 배우.
하지만 전 여자랑 케미를 더 하고 싶습니다. <laughs> 여자 배우랑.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우리 강동원 씨 대답이 궁금합니다.
네, 뭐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듯이.
사랑이 다른 사랑을 예, 잊혀지죠?
네. 현재가 가장 <laughs> 중요하고, 네. 아, 저도 선배님 때문에 엄청나게 에너지를 많이 받았었고요. 사실은 너무너무 준비도 많이 해오시고, 네, 너무 디테일하셔서 예, 저도 현장에서 굉장히 재밌었었고요. 너무 많이 배웠고, 네, 네, 사랑이 예, 예,
단연? 지금 단연 1위라고 황정민 씨는 자신 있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그럼요. 네, 이미 지나간 사랑
이미 강동원 씨 마음속에는 자리 잡은 사람이 예, 황정민 씨다라는 얘기를 서로 예.
잊혀진, 예, 잊혀진. 네. 저는 선배님이라 가지고 <laughs> 딱 세게 얘기하기가 좀.
두 분 다 굉장히 수줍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마음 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떻습니까, 강동원 씨는 요 다음 영화도 만약에 또 이제 또 들어오는 영화가 남자 케미던데 여배우와의
저 지금 찍고 있는 영화가 이제 여배우와 찍고 있습니다. 네, 찍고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네.
<laughs> 새 작품을 찍고 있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2월 초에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검사외전 파이팅!
그 현장에서 그런 분석이나 이런 것들, 캐릭터에 대한 것들을 딱 보는데 아, 굉장히 명민한 친구구나, 똑똑한 친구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죠. 그래서 그렇게 딱 해가지고 자기 캐릭터를 딱 정확하게 해가지고 오면 저도 그 상대 역할이니까 같이 연기할 때 편해요.
그렇죠.
재밌어요.
준비를 다 해오니까.
네, 그래서 같이 하면서 그런 어떤 에너지가 서로 서로 받는 거니까 그 폭이 제가 생각했던 에너지보다 더 큰 에너지를 저도 모르게 가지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즐거운 거예요, 현장이. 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걔 아들은 네.
그 황정민에게 강동원은 에너지를 주는 배우.
하지만 전 여자랑 케미를 더 하고 싶습니다. <laughs> 여자 배우랑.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우리 강동원 씨 대답이 궁금합니다.
네, 뭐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듯이.
사랑이 다른 사랑. 지금 순간 런웨이로 변신되고 있는 이곳 CGV입니다. 네, 멋지죠? 예. 정면. 지금 이 암영화 검은 사제들 또 일단 검은 의상을 입고 오셨고요. 거기에 포인트로 진주 목걸이를 <laughs> 정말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진주 목걸이입니다. 특별한 날 우리 어머님들이 하시는.
굉장히 훌륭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대본을 보는 분석력
예, 잊혀지죠?
현재가 가장 <laughs> 중요하고, 네, 아, 저도 선배님 때문에 엄청나게 에너지를 많이 받았었고요. 사실은 너무너무 준비도 많이 해오시고 예, 너무 디테일하셔서 예, 저도 현장에서 굉장히 재밌었었고요. 너무 많이 배웠고, 네, 네, 사랑이 예, 예,
단연? 지금 단연 1위라고 황정민 씨는 자신 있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그럼요. 네, 이미 지나간 사랑.
이미 강동원 씨 마음
전체를 이렇게 보는 분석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분석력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되게 명민해요. 굉장히 똑똑하고, 아니 그러니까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찬사죠, 찬사.
예?
분명히 단점이 있을 텐데요. 아직 못 찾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단점이 분명히 있을 텐데, 아, 소고기를 안 좋아해요.
아, 소고기란 점이.
돼지고기만 좋아해. 그러니까 얼마나 또 이뻐해요.
<laughs>
<laughs> 야, 고기 사줄게. 그래 소고기 안 먹는데. <laughs> 돼지고기 좋아하지.
아, 그것도 장점인가요, 그럼?
그러니까요.
예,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